오늘 방송 차돌박이 기름 떡볶이 같이 만든다. 자기가 없죠. 오늘 레시피 핵심은 칼로리를 신경 쓰지 않는 거, 그게 핵심입니다. Let's go. 다지면 돼요 그냥. 그 다음에 마늘. 아, 잠깐만, 마늘 너무 많은데? 그래서 대파랑 마늘만 준비하시면 오늘 야채는 끝나요. 뜬금없긴 한데 도마 냄새 맡아보고 싶다고요? 아, 뭐 도마 냄새를 맡고 싶대. 자, 손 냄새 맡고 싶다고? 자, 그 코 대세요, 코. 자, 빨리 넘어갈게요. 오늘의 꿀팁. 떡볶이 떡을 진짜 갓 뽑은 떡집에서 갓 나온 떡만 내는 법. 끓는 물에다가 떡을 한번 데쳐주면 됩니다. 떡볶이는 떡에 간이 배야 되잖아. 그래서 그 살짝 데칠 때 소금 간을 해주면 좋아요. 야, 이런 거 진짜 어디서 알려주냐? 어? 진짜 미치겠다. 떡 투하. 건져, let's go. 얘네 떡 무빙 뭐야? 아, 떡 무빙 왜 이래? 살아있는 것 같아 무슨. <laughs> 오케이, 다 건졌다. 어쨌든 이렇게 한 다음에 양념을 여기다 바로 해줄 거예요. 이게 참기름 그 뭔지 알죠? 이 제주 삼다수에 담긴 참기름, 이게 찐인 거 알지? 시골에서 보내주신 거. 할머니 잘 먹겠습니다. 참기름으로 코팅 한번 싹 해주세요. 일단 소리 들려요? 어! 보내주자. 걔는 그 생존 본능이 너무 좋네. 걔는 살려주자. 하나 먹어볼게요. 이거 봐, 이거 봐. 오! 오, 야, 벌써 쫀득하죠? 데치기만 했는데 쫀득하잖아. 일단은 비율은 간장 하나, 설탕 3분의 2. 단 거 안 좋아하면은 반만 넣으세요. 이 치킨 스톡, 액상 치킨 스톡 이거 없다 하시면은 그냥 미원까지는 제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없으면 그냥 스킵해요. 살짝만. 고춧가루를 크게 2개. 이 기름 떡볶이의 핵심이 뭐냐면 여러분, 기름에 간을 하는 게 아니라 고춧가루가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간이 배이는 거야. 그래서 막 기름을 막 많이 할 필요도 없고 고춧가루가 이게 이렇게 떡에 붙으면서 이게 맛이 나는 거예요. 아니면은 느끼하고 싱거워요. 이게 숟가락으로 버무리면은 이게 뭉치네. 그래서 이렇게 장갑으로 하고 있는데 이거 맞나 싶으면 어떡하냐고? 그래서 그냥 거기서 포기를 하고 그 배달의 민족을 켜. 이 고춧가루가 다닥다닥 붙은 이 비주얼이 리얼 기름 떡볶이. 이제 여기다가 차돌박이 준비하시고 아까 썰었던 마늘이랑 대파 이제 바로 볶아보자. 그다음에 살짝 둘러주고 대파. 마늘 너무 많아. <laughs> 아, 이거 아닌데? 레시피 이거 아닌데? <laughs> 이거 아닌데 진짜. 파 마늘에다가 밑간을 살짝 해줘야 돼. 차돌박이 투하.
여기까지 따라오고 있죠? 와, 이거 빨개가지고 냄새 미쳤는데? 아, 냄새가 진짜 매콤하고 고소한 맛이 좀 올라옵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뜨거울 때보다 살짝 식은 게 더 맛있긴 해. 식으면 기름이 더 잘 붙어가지고. 아우, 좋아요. 너무 좋아요. 플레이팅 들어갈게요. 아, 오케이. 아우, 뜨거워요. 여기다 마무리로 아까 남겨놨던 대파 살짝. 기름 떡볶이 완성. It's fucking good, fucking good. <laughs> 여기다가 화유라고 알아요? 이거 화유 살짝 뿌려주면 불맛 나거든요? 많이 뿌리면 느끼해. 살짝만 해가지고 대파랑 차돌박이 떡 얹어가지고. 밥 반찬인데? 근데 매워요 좀. 근데 여기다가 더 맵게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이런 거 페페론치노 홀 있죠? 기름에 같이 볶아버리면 훨씬 더 매워짐. 나 매운 거 잘 먹는데, 원래 잘 먹는데? 원래 엽떡 4단계 먹는데, 마라탕 5단계 먹는데, 칼로리 높은 음식 먹었을 때는 참외로 칼로리 다운시키기. 이러면 이제 0칼로리야. 맛있게 먹는다고 0칼로리가 아니야. 이렇게요. 프레시한 과일로 딱 칼로리를 씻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와우, 안 끊겼다. 나이스. 목걸이 필요하신 분 제가 직접 걸어드립니다. 자, fucking get. 제가 통인시장 갔을 때 떡볶이 시키잖아요. 그래서 나는 먹고 있었거든? 옆에 이제 통인시장 한창 외국인 많이 올 때였어. 그래서 <laughs> 외국인 분이 영어로 써놓잖아.
윤인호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런 시장 같은 거는 떡볶이 이렇게 영어로 써놓잖아. 그래서 앉아서 주문을 했어. 그래가지고 저희 집 강아지가 셰프님 먹는 소리 들으면서 입맛 다시네. <laughs> 강아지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옥엽이요? <laughs> 강아지 이름이 옥엽? 옥엽 fucking cat.